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전자회로 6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배경에 나와 있는 사진이 우리 대학교 산학융합 캠퍼스, 신평동 캠퍼스 5층에서 내려다본 사진입니다. 저번 주에는 전면을 사진을 보여드렸는데 지금은 우리 건물의 뒤쪽 편입니다. 뒤쪽 편에 금오공대 건물이 보이고요. 뒤에 기숙사가 보이네요. 또 저 멀리 구미시 비즈니스 지원센터라는 것이 보입니다. 이쪽으로 나가면 요쯤에 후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대부분 이 후문으로 해서 식당이나 이런 쪽을 많이 이용하고, 이 건물 지하에 식당이 있고 여기에 편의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오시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지금 보듯이 지금이 4월 중순인데요. 이제 이 풀들이 파랗게 돋아나는 계절입니다. 나뭇잎도 많이 났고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지금 대면 수업하지 못하고 있어요. 빨리 코로나 사태가 끝나기를 바라고요. 아마 예정대로라면 6주차하고 7주차까지 온라인 수업을 하고 8주차가 되면 대면 수업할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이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실습 수업을 충실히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5주차까지 잘 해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저번 주에 예고해 드렸듯이 이제 납땜을 쭉 연습을 해 봤고, 이번 주에는 저항만을 이용해서 앰프 회로하고 똑같은 회로를 한번 만들어 봅니다. 크게 보면 납땜 연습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런데 실전에 들어가기 전에 앰프 회로와 똑같은 회로 배선을 해보겠다는 의미니까 조금 의미가 다를 거로 생각을 합니다. 먼저 만능 기판에 납땜 패턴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했던 거하고 거의 진행 순서가 같기 때문에 수업을 오래 하지는 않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패턴도를 그리고 또 납땜을 하고 배선까지 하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6주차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또 약간 몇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번 주에 5주차 수업을 하면서 그 저항, 이 부품을 넣어드린 저항을 6주차 비닐팩에 들어있는 저항으로 실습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6주차 이제 쓸 그 저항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사용할 저항은 별도로 택배를 받아본 학생들은 별도로 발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업하기 전에 받아볼 수 있을 거고요. 또 구미에 있는 학생들은 구미에 와서 받아가도록 안내를 했습니다. 그래서 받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품을 가지고 이번 주는 저항만으로 구성된 앰프 회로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제작하는 현재가 수요일인데요. 수요일까지 5주차 수요일입니다. 현재까지 5명의 학생이 4주, 5주의 과제를 보내왔습니다. 아마 이번 주 제가 예상하기를 이번 주 토요일까지라고 했나요? 이렇게 내라고 했으니까 아마 하고 있을 텐데요. 내용을 보니까 5명 정도 제출했는데 아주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면은요. 학생 이름을 일부러 제가 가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common emitter 회로의 배선 부분인데요. 그 부품면이죠. 지금 보면 수업했던 것 같이 이 부품면에 이렇게 배치도, 부분 배치도를 그려 가지고 작업을 했고요. 또 이거를 실제로 납땜했는 걸 보면 이렇게 납땜을 했습니다. 보니까 좀 확대해서 보니까 그렇게 깨끗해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잘했습니다. 아마 실제 동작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실제 확대해서 보면 이 납땜하는 면이 그렇게 깨끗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런데 잘한 납땜입니다. 이거 이렇게 됐고요. 또 이거 4주차 그죠? 공납땜하고 했던 이런 부분도 하라고 했는데 공납땜을 아주 잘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가렸습니다. 공납땜도 잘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품 배치하는 것도 보면 요렇게 가다가 여기에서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돌아오는 요거까지 아주 납땜을 잘했습니다. 제가 만약에 점수를 준다면 100점을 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학생들이 아주 열심히 납땜을 연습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이 많으니까 제가 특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수업하는데도 힘이 나고 앰프가 이번에는 모든 조가 다 완성해서 아주 좋은 소리를 낼 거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이제 저항으로 앰프 회로를 구성해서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똑같은 그걸로 갑니다. 패턴도를 먼저 그립니다. 패턴도를 그리는 것은 원래 이것이 요 그림이 우리가 설계한 2장에서 3장에서 했나요? 3장에서 설계한 패턴도입니다. 패턴도인데요. 이거는 납땜면이라 그랬죠. 부품을 배치할 때는 이거하고 반대로 봐야 되니까 이거를 180도 돌려가지고 X축으로 180도 돌려가지고 요거를 보고 이제 부품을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요대로 패턴도를 그려야 되겠죠. 부품면에다가 그리고 요거를 가지고 부품을 꽂고 납땜할 때는 이걸 보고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패턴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똑같이 요게 이제 부품면이니까 부품면에 대해 가지고 패턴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저번하고 똑같이 기판 이제 있는데요. 이 기판은 저번에 6주차에 나눠드린 기판은 5주차 거하고 조금 다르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박면이 동그란 것이 아니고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습니다. 네모로 생겼고요. 그 다음에 크기가 길이가 이쪽으로 38개인가 그래요. 38개, 이쪽으로는 60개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내가 이 여기에 그려져 있는 이 패턴도를 보고 부품면의 배치도를 보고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 넣으려고 합니다. 레퍼런스로 오게 될 요 위에 LM1875가 들어가야 될 5개의 부품면을 여기다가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부품을 배치할 때도, 실제 앰프 회로 배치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LM1875는 여기다가 배치하지 않습니다. LM1875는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방열판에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방열판에 붙여놓고 여기는 나중에 선으로 연결해서 LM1875하고 별도로 연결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실제 부품이 붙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요. 이름만 부품 번호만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럼 먼저 여기서부터 한번 나가보도록 하죠. 자, 실제 여기가 1번이고요. LM1875 1번이고 여기가 5번 단자입니다. 1번, 5번 단자. 1번에서 먼저 밑으로 이렇게 한 칸 내려가니까 여기가 지금 1번이 되겠죠. 여기가 1번이 됩니다. 1번에서 밑으로 한 칸 내려갔어요. 한 칸 내려갔어요.
한 칸 내려가서 330 피코페러짜리 커패시터가 붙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요게 하나 둘 세 칸입니다. 그러면 하나 둘 세 칸 가서 여기에 이렇게 330 피코페럿이 하나 붙고요. 붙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네 칸 가네요. 하나 둘 셋 네 칸 가서 네 칸 가서 네 칸을 옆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죠. 네 칸을 갔습니다. <coughs> 네 칸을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밑으로 하나 둘 세 칸 내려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세 칸 내려와서 여기에 이제 요 커패시터가 47 마이크로페러짜리 커패시터가 여기에 붙습니다. 47 마이크로페러짜리 커패시터는 바로 두 칸만 차지합니다. 두 칸만 차지하도록 되어 있고요. 두 칸 차지. 그 다음에 그 밑으로 세 칸이 내려오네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세 칸 내려와서 세 칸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다시 세 칸 갑니다. 밑으로 하나, 둘, 세 칸 가서 그 다음에 1K짜리 저항이 여기다가 하나 붙어야 되니까 여기 단자를 표시를 했습니다. 단자를 이렇게 표시했고요. 요 1K니까요. 여기까지 갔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330 피코에서 4칸 왔는 데서 이쪽으로 왼쪽으로 다시 두 칸을 가면 두 칸을 가서 저항이 하나 연결돼야 되니까 여기 저항을 이렇게 하나 저항 들어갈 단자를 연결하고요. 요거 두 칸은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시키고 위로 저항이 네 칸이 가야 되네요. 하나, 둘, 셋, 네 개 가서 저항이 여기다가 저항이 하나 붙게 되겠네요. 저항이 하나 붙죠. 그 다음에 옆으로 한 칸 가서 저항이 하나 또 붙고요. 저항이 또 하나 붙고요. 거기서 네 칸 옆으로 가는 거죠. 하나, 둘, 셋, 네 칸 가서 바로 옆에 1번하고 연결이 되겠네요. 그럼 1번하고 요거는 이렇게 연결시켜 주고요. 여기 저항 붙겠네요. 요거 두 개는 다시 연결이죠. 두 개 연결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 여기 저항 들어간 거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커패시터 연결했고, 여기 4번 요거 연결했고, 요 밑으로 내려오는 여기까지 연결했고, 여기까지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도 갔죠. 그 다음에 여기 저항도 지금 연결했습니다. 여기까지 했죠. 자, 여기까지 해놨습니다. 그러면 요 옆으로 요 부분을 가면 여기에서 왼쪽으로 다시 두 칸을 갑니다. 한 칸, 두 칸 가서 이 2.2 마이크로패러드짜리 커패시터 큰 게 연결돼야 되니까 여기서 두 칸 가서 여기에 표시를 해두고요. 표시해두고 요거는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요거 연결됐습니다. 요거 끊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저항 내려왔으니까 요 밑으로 해서 네 칸이 저항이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칸이 내려오고요. 여기 저항이 연결되고, 요 저항 6칸이네요. 6칸의 저항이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6개 여기 저항이 연결됐습니다. 자, 요거 이제 저항 연결 끝났죠. 끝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라운드 쪽으로 옆으로 쭉 가는 거니까 우선 몇 개만 이렇게 연결해 놓겠습니다. 연결해 놓고요. 연결해 놓고요. 자, 그 다음 요거 했고요. 요거 네 칸 내려오는 거 했죠. 요거 했고, 요것도 저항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세 칸 갔으면 여기 저항이, 요 저항이 위로 5칸 올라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5칸 올라가야 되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5칸 올라가서 저항 하나가 연결이 되고요. 요거죠. 요거죠. 그리고 왼쪽으로 두 칸 갑니다. 한 칸, 두 칸 여기 연결되고 요거 두 개는 연결입니다. 자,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쪽 저항이 이렇게 연결돼야 되니까요. 요거는 저항이 하나, 하나, 둘, 셋, 네 칸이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칸 여기하고 나중에 저항이 연결돼야 되네요. 자, 여기 요겁니다. 요거는 쭉 올라가서 여기 지금 요 그림 한 칸인데 실제 회로는 요 두 칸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두 칸 올라갔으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올리는 거죠. 요게 지금 요 부분이 끝났습니다. 요 부분이 끝났네요. 자, 이렇게 연결했고, 요거는 이제 오른쪽으로 옆으로 쭈루룩 나가면 되는 거죠. 나가는 건데 이거는 지금 이만큼 나가야 되니까 나중에 다시 칸수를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도 끝났고 요것도 끝났네요. 요것도 끝났네요. <coughs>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와야 되니까요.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왔습니다. 두 칸 오고 오른쪽 두 칸 왔고요. 그 다음에 이게 쭉 올라가면 LM1875 2번하고 연결돼야 되네요. LM1875 2번하고 이렇게 연결돼야 됩니다. 자, 요거 연결됐고요. 그러면 요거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하고는 밑으로 쭉 내려오는데 여기 이제 220 마이크로패러짜리 전해 커패시터 큰 거니까 여기는 요거는 실제로 없는 겁니다. 여기에 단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5칸, 2칸 정도 내려오니까 3번에서요. 3번에서 하나, 둘, 셋, 넷, 5칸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두 칸 더 내려와서 여기에 커패시터가 붙죠. 이 커패시터는 3칸을 차지합니다. 하나, 둘, 세 칸을 차지하는 걸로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차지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5칸 내려와서 그라운드하고 붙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5칸에서 쭉 내려와서 여기 그라운드하고 이렇게 마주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라운드하고 마주쳤네요. 요거 끝났고 요거 끝났습니다. 그리고 요거 했죠. 요거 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하나, 두 칸 갑니다. 그럼 여기서 아까 여기 표시해 놓은 거 있죠. 여기 두 칸은 여기니까 여기서 하나, 두 칸 가서 두 칸 가서 밑으로 6칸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내려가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내려가서 커패시터가 붙어야 됩니다. 이 커패시터 0.1 마이크로 커패시터가 하나, 둘, 세 칸을 차지하니까 여기까지 차지하는 걸로 됐네요. 자, 그거는 그라운드하고 다시 연결이고요. 그러면 요거 끝났네요. 요거 끝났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 쭉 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 갔습니다. 다섯 칸 갔고요. 다섯 칸 갔고 밑으로 하나, 둘, 셋, 네 칸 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칸 왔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갑니다. 다섯 칸 가면 얘하고 연결되죠. 얘가 이렇게 단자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얘 끝났고 얘 끝났고 얘 끝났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4번 단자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죠. 한 칸이 아니고 한 칸 더 올라갔으면 두 칸이죠. 4번 단자에서 두 칸 올라가서 연결됐고요. 연결됐고요. 이거는 이쪽으로 계속 갈 거고, 자, 5번 단자에서 옆으로 한 칸 갔습니다. 한 칸 갔고 밑으로 네 칸 내려오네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칸 내려오네요. 네 칸 내려와서 네 칸 내려와서 capacitor 0.1 마이크로 나노 페러인가 마이크로 페러짜리가 여기 하나 붙네요. 요거는 한 칸, 두 칸인가요? 예, 한 칸, 두 칸만 붙네요. 그럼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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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에 capacitor가 붙겠습니다. 0.1 마이크로짜리 capacitor가 붙고요. 요거 지금 끝났습니다. 요것도 했고요. 그 다음 밑으로 한 칸, 두 칸 더 내려오네요. 그래서 한 칸, 두 칸 더 내려와서, 두 칸 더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세 칸 가네요. 자, 하나, 둘, 세 칸 갑니다. 세 칸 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220 마이크로짜리 페러짜리 또 capacitor가 또 하나 붙어야 되니까요. 자, 여기에서 옆으로, 요 위에서 옆으로 하나, 둘, 세 칸 간다 그랬죠. 여기서 하나, 둘, 세 칸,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 다음에 한 칸 비우고 하나, 여기 사이에 220 마이크로 페러짜리 capacitor가 얘가 붙습니다. 얘가 붙습니다. 그건 요건 밑으로 연결이 되죠. 연결되고 쭉 밑으로 내려가서 그라운드까지 연결되네요. 이렇게 내려가서 그라운드까지 연결됐네요. 그러면 요거는 다시 연결해 주고요. 그러면 이거 끝났고요. 요거 끝났고 요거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네 칸 갑니다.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칸 가서, 네 칸 가서 밑으로 세 칸, 하나, 둘, 세 칸, 세 칸, 그리고 오른쪽으로 두 칸 가네요. 하나, 두 칸 가네요. 자, 그리고 여기가 나중에 단자가 붙는 부분이죠. 단자가 붙는 부분이죠. 자, 단자가 요렇게 여기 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 안 했는 거죠. 이거 다 했죠. 여기 갔고, 여기 갔고, 여기 갔습니다. 여기 갔습니다. 그러면 쭉 가서 이제 여기서부터 8칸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와서, 여덟 칸 와서 큰 저항이 하나 붙습니다. 얘 1옴짜리 저항이 하나 붙는데 이게 8칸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네요. 여기 저항이 붙네요. 자, 1옴짜리 저항이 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한 칸 비워서, 한 칸 비워서 요거 연결시켜주고, 여기에서 하나, 둘, 세 칸, 하나, 둘, 세 칸 여기에 capacitor가 연결이 되고요. capacitor가 연결되고, 요거는 밑으로 네 칸에서 그라운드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칸에서 그라운드로 가죠. 자, 그라운드 이제 여기까지 연결되면 끝이네요. 예, 끝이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세 칸, 하나, 둘, 세 칸 가서 잘못됐다요. 아, 여기가 아니고 요 밑에서 가야 되네요. 여기가 아니고 요 밑에서 가야 되죠. 요 밑에서 이렇게 가서 여기가 단자가 연결됩니다. 자, 그러면 얘도 끝났고 얘도 끝났고 얘도 끝났고 얘도 끝났고 얘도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뒤쪽 편까지 다 연결해 주면 <coughs> 실제 패턴도를 그리게 되는데요. 제가 미리 패턴도 작성해 놓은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작성한 패턴도입니다. <coughs> 미리 작성한 패턴도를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작성이 되는데요. 거의 지금 이 모양을 그대로 해서 이쪽에 단자 두 개가, 여기 단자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쭉 길게 가는 커패시터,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편에 보면 단자가요, 여기에 하나, 둘, 세 개가 요 세 개고요. 여기에 하나, 두 개의 단자가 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여기 네모나게 된 요 부분이 LM1875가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패턴도가 전체가 완성이 됐는데요. 이 패턴도를 보고 이제 여기에 모든 부품을 저항으로만 넣어 가지고 부품을 배치하고 납땜 연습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잠시 쉬겠습니다.